벌레가 우글우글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영상인데 혹시 지금 저녁 식사 중이시면 미리 좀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일단 보시죠. 자, 여기는 모텔입니다. 침대 커버 저렇게 확 뒤집어 뜨니 아이고 레벨 레벨 벌레.
아.
아우 꿈틀꿈틀. 심지어, 심지어 다른 부분도 저렇게 들춰봤더니 아우 이 새끼들까지 우글우글. 아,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 도대체. 자, 이 기자. 아, 보기만 해도 몸이 좀 가려워지는데 저분 상태, 몸 상태가 지금 안 좋죠?
네, 저분도 지금 두드러기가 나서 굉장히 좀 괴롭다고 하고요. 치료도 받고 있습니다. 이 제보자는 현장, 현장직에 근무하기 때문에 이 평소에 모텔을 자주 이용한다고 합니다. 이 제보자가 서울 금천구의 한 모텔에서 일주일 이상 지냈는데 온몸에 저렇게 두드러기가 나서 침대를 살펴보니까 대량의 진드기와 빈대가 나왔다고 주장했습니다. 제보자가 올린 영상을 보면요. 매트리스 패드 사이에 벌레들이 우글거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벌레가 변태하는 과정에서 껍질이 나오잖아요.
아이고
이걸로 추정되는 물질도 다수 천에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. 이 때문에 제보자는 온몸에 저렇게 두드러기가 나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진드기랑 빈대로 추정됐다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 지금 약을 처방받았는데도 너무 간지러워서 잠을 자기도 어렵다고 피해를 호소했습니다.
거기까지. 예. 자, 양 변호사님, 그런데 이 모텔 측에서는 병원비까지는 해주겠다. 뭐, 막, 뭐 되게 막 그, 어, 통, 통 크게 뭐 해주는 것처럼. 자, 그런데 방값 환불은 또 안 해준다고 했다면서요?
예. 그러니까 저도 되게 이해가 안 가요. 이게 제보자가 사실 이제 저렇게 벌레가 나왔다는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얘기를 이제 몸이 두드러기가 났다, 갑자기 반응이 안 좋았다 그러니까 이 환불은 못 해주겠다면서 나도 평생 그런 걸 못 봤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손님 오시기 전에 침구 바꾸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라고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침구를 새로 바꾸는데 저런 벌레가 있는 걸 몰랐을까요? 그 이해가 안 가잖아요. 그래서 제보자도 이거는 도저히 이 그냥 둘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소비자보호원이랑 이 구청에 신고를 해서 구청에서 조사에 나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저기 다른 분들은 어떻게 묵었는지 좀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. 저기서 잤다면.
어휴. 알겠습니다. 자, 그만, 그만. 알겠습니다.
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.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